아버지 장례식. 가족 모두가 눈물 속에 앉아 있었다. 흑색 정장, 침묵, 향 냄새. 그리고 변호사가 나타났다. 유언장을 공개하겠습니다. 나는 맏딸이었다. 오랫동안 아버지 병간호도 내가 했다. 그런데 한 장 두 장 넘어가는 유언장에 내 이름은 없었다. 아버지가 남긴 재산은 모두 막내에게 갑니다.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다. 엄마도 놀라 눈을 동그랗게 떴다. 막내는 고개를 숙였고 장례식장은 얼어붙었다. 그날 밤 엄마가 조용히 말했다. 그 종이 네 아빠가 쓴 거 아니야. 그 애가 바꾼 거야. 내 아버지 원래 유언은 내가 갖고 있었어. 진짜 유언장엔 내 이름이 가장 먼저 적혀 있었다. 다음 날 나는 변호사를 다시 불렀고 모든 것을 원래대로 되돌렸다. 막내는 사라졌다. 진심 없는 눈물은 가짜 유언보다도 더 차가웠다.